안녕하세요. 컬러 읽어주는 여자 승희쌤입니다.
안녕하세요. 귤쌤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컬러로 아이들의 심리를 계속 보고 있잖아요. 오늘은 아주 밝게 빛나는 노란색을 얘기해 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 노란색 하면 또 예전에 제가 사실 꿨던 꿈이 있는데, 제 집에, 예, 제가 꿈을 꾸는데 저희 집에 이만한 그 노란 태양이 통째로 저희 집 베란다에 이렇게 확 들어온 적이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음, 음. 어, 아.
막 이렇게.
혹시 태몽?
제가 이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다 태몽이라고 <laughs> 하는데, 그러고 나서 또 둘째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아, 태양같이 그러면 밝은 아이겠네요.
네. 네, 사람들이 크게 될 거라고 그렇게.
아, 우리 세상의 중심이 되겠네요.
<laughs> 네, 세상에.
<laughs>
그래서 이 노란색 하면 또 태양이 가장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노란색 좋아하는 아이들, 또 이 노란색의 그런 성향을 또 타고난 그런 아이들 또 보면 이 태양하고 많이 닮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태양처럼 따뜻하고 밝고 반짝 빛나는. 그렇죠?
그리고 태양은 하나잖아요. 세상에 하나, only one.
맞아요.
그리고 이 태양을 중심으로 모든 그 행성이 다 얘를 중심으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잖아요.
돌아가죠. 네.
그래서 아이들도 나 요즘에 노란색이 엄마 너무 좋아. 그리고 노란색의 그런 기질을 많이 가지고 태어난 아이들은 내가 세상의 중심이 되고 싶고, 내가 이렇게 사람들하고 무리 안에서도 내가 제일 돋보이고 싶고, 그런 심리가 강한 아이들이 또 옐로우이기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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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사회생활 할 때 또 교우 관계에서도 자기가 항상 중심에 있어서 모두가 나를 먼저 인정해 주기를 원하는 심리가 아이들에게 있을 수 있죠. 음.
그래서 항상 보면 선생님이 자, 이거 뭐 해볼 사람 막 이러면 <laughs> 저요 저요 이렇게 항상 1등으로 손 들고 막 안 시켜주면 또 삐지고, 집에 와서 막 내가 손 들었는데 내가 제일 먼저 들었는데 선생님이 안 시켜줬다고, 자기 못 알아봐줬다고 막 발표 못했다고 와서 <laughs> 울고.
자요! 어, 맞아요. 어. 못 알아봐 줬다. 어, 맞아요. 아이들을 대표하는 컬러가 옐로우이기도 하지만 그런 아이들 속에서도 특별히 또 옐로우 성향이 더 많은 아이들도 있죠. 음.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항상 자기에게 먼저 물어봐 주길, 자기에게 먼저 말 걸어 주길, 그리고 항상 자기를 1번으로 알아봐 주길 바라는 <laughs> 심리가 많이 있죠. 어.
그래서 같이 이렇게 모여있을 때도 막 엄마들이 뭐 누구 예쁘네, 누구 예쁘게 입었네, 누구 잘했네 그랬는데 그 사람들이 아무도 자기 칭찬 안 해주면, 그죠?
음, 그렇죠.
혼자 가서 이렇게 더 말없이 삐져 이렇게.
삐지고, 네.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주변 아이들이나 형제 혹은 자매들끼리도 자기 안에서 비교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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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아,
그래서 저희 조카들 중에도 형제가 있는데 큰아들은 약간 블루적인 성격이어서 혼자 알아서 말없이 공부도 잘하고, 뭐 피아노도 잘 치고.
음, 음. 알아서 잘하는, 어,
그런데 둘째 아이는 성향이 옐로우 성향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스스로 잘한다기보다는 열심히 하고 싶어하고 튀고 싶고 뽐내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형을 이길 순 없는 <laughs> 그럴 때 자기 안에 형과 비교하는 습관이 꾸준히 있는 걸 드러내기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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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래서 그만큼 어떻게 보면 욕심도 많고 또 자아 성취, 그러니까 내가 뭔가 막 이뤄내고 그런 욕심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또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죠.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옐로우 성향이 많은 아이들을 육아하는 방법을 저희가 포인트를 조금 드리면 도움이 되겠죠.
음. 네. 자존감을 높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이랑 같이 놀거나 같이 뭔가 학습을 하거나 그럴 때도 그 아이가 뭔가를 했을 때 엄마 나 이거 봐, 나 이거 했어, 어때? 막 그랬을 때 그냥 이렇게만 <laughs> 하면 안 되고 즉시 구체적으로 아이한테 너 이렇게 한 부분 참 잘했어.
음, 어, 어,
오늘 되게 선생님 만났을 때 큰 소리로 밝게 웃으면서 인사한 거 참 잘했어. 이런 거 있잖아요. 오늘 스스로 방 정리한 거 참 잘했어.
맞아요. 네.
<laughs> 이런 식으로 그 아이의 행동, 아주 작은 그런 행동 하나하나를 찝어서 즉시 구체적으로 그렇게 칭찬을 해주는 게 이 시기의 아이들한테는 가장 중요하죠.
음. 그리고 또 성장기 아이들에게 칭찬을 할 때도 조심할 부분이 있더라고요.
음. 어.
예를 들어서 뭐 형을 먼저 칭찬을 했다라고 치면 동생도 꼭 한 가지 칭찬을 같이 해주는 방법.
아, 똑같이 해줘야 돼. <laughs> 항상 똑같이.
네.
어.
그리고 형은 이걸 잘하지만 동생은 이걸 잘해라고 각각의 장점을 칭찬을 해줘야 하고 또 하나는 비교하지 않는 칭찬.
음, 음, 음.
각각 어, 형은 이걸 잘하고 동생은 이걸 잘해라고 각각 장점을 인정할 수 있도록 그 성장기에서 신경을 써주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자꾸 다른 사람들의 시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지?
음, 음,
엄마?
맞아요.
<laughs> 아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내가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어,
그런 생각들, 좀 신경이 조금 예민해지기도 하고, 자기의 기준에 따라서 자기를 믿고 뭔가를 결단을 내리기보다는 뭔가를 결정할 때도 내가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이 날 훌륭하다고 볼까?
음, 음, 음. 어떻게 볼까?
나를 능력 있다고 볼까? 예쁘다고 볼까? 거기에 조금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아이가 스스로 자기 주체성을 좀 찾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면 좋겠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엄마나 아빠가 아이들을 육아할 때, 우리 아이가 예를 들어 옐로우 성향이라고 진단이 됐다면 아이가 충분히 자기 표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는 것도 포인트이죠.
그쵸.
뭐 발표 기회를 많이 주거나 또 가족 안에서도 뭐 자기 할 말을 충분히 할 수 있게, 그리고 그 우리 아이의 의견이나 생각이나 장점을 충분히 칭찬해 주는 거. 이런, 아, 나는 이런 걸 잘하는구나 라고 인정받는 충분한 느낌을 갖도록 생활에서 도와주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이 같은 경우도 노란색 막 좋아할 때 제가 막 무대에 <laughs> 세우고 막 장기자랑 이런 거 하면 막 할 수 있게 하고 좀 그런 게 좀 아이의 기를 좀 살려주는 그런 쪽으로 좀 많이 포커스를 저도 맞췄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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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자기가 제일 잘하는 줄 알고 칭찬 많이 해주고 그런 게 실제 아이가 저희 아이도 약간 막 옐로우처럼 자기를 뽐내려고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좀 의기소침한 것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어. 그게 이제 옐로우 성향이죠. 양면이죠. 긍정적인 부분에서는 자기를 뽐내고 싶어 하지만 부정적인 부분에서는 어떤 계기가 있었다면, 나 이걸 못한다고 인식되네라는 계기가 있었다면 어느 순간부터 위축되는 게 옐로우의 부정이기도 해요.
네.
그래서 옐로우 성향 아이들이 위축되지 않도록 편안하고 자유롭게 자기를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런 게 유아기 때 잘 안 되면 청소년기에 들어서 약간 반항심이 더 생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나는 되게 잘하고 싶지만 나는 이거밖에 못해라는 잘못된 자기 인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유아기 때 아주 잘했어, 너무 잘해, 이걸 너무 잘했어. 구체적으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칭찬을 충분히 많이 해주시면 그 칭찬을 충분히 받고 자란 유아기가 건강한 청소년기로 이어질 수 있죠.
네, 그렇죠. 이렇게 태양을 많이 칠하게 했거든요, 실제로.
네.
그냥 하얀 도화지에다가 그냥 노란색 물감이나 그 뭐 크레파스로 그래서 그냥 동심원을 그냥 계속 이렇게 칠하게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노란색을 점점 크게 이렇게 그리면서 그 옐로우의 그런 자신감, 밝은 그런 에너지를 이렇게 좀 채울 수 있게 옷도 이렇게 노란색도 많이 입히고, 그렇게 일상에서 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아이가 그런 에너지가 좀 채워졌던 것 같거든요.
음, 음, 아주 좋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일상에서 노란색을 아이한테 많이 이렇게 써주시면 아마 이게 자연스럽게 아이가 조금씩 변화해가는 그런 모습을 좀 신경 써서 보시면 보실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렇게 해서 우리 아이가 지금 옐로우에 빠져 있거나 노란색 좋아하는 그런 상황일 때는 이렇게 도움을 주시면 또 생활에서 컬러 테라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컬러의 아이들과 또 만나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